선천성 장애 중 100% 예방 가능한 질병이 있다는 것 알고 있어? 임신한 엄마가 알코올을 마시지 않으면 생기지 않는 태아알코올 증후군이 있어.
Fetal alcohol syndrome.
FAS라고 해. 태아가 태반을 통해 엄마로부터 알코올을 흡수함으로써 발생하는 심각한 질병인데, 태아 알코올 증후군은 태아의 두뇌, 신체 발달에 영향을 미치며 성장에 이상을 일으킬 수 있어. 평균 수명이 34에서 37세 정도이고, 얼굴의 특징이 나타나기도 하고 지적장애, 행동 문제, 학습장애 등을 유발해. 낮은 지능으로 범죄에 이용되기도 하고 가족도 고통받는 삶을 살아. 임신하면 술 안 마시면 되잖아 라고 생각하지만 알다시피 여성은 자신이 임신이라는 걸 3주 즈음 알게 돼. 그래서 초기 임신 기간 동안 일부 약이나 알코올, 마약 등 태아에 심각한 영향을 주는 물질들을 조심해야 해. 한국은 저출산으로 2024년 출산율이 약 0.68명이라는데 심지어 건강하지 않은 아이들이 태어난다면 우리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 답 나왔지? 여러분의 슬기로운 선택을 응원해.